하나님께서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거룩한 옷을 만들어 입으라고 말씀하시고 이어 제사장 위임식의 순서를 알려주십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성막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과 백성들의 만남을 도와줄 사람들로 선정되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위하여 옷을 준비하십니다. 하나님의 명령대로 아론의 옷은 애굽에서 나올 당시 가지고 왔던 귀한 보석들을 재료로 해서 만들어집니다. 동시에 하나님은 아론에게 막중한 책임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이처럼 화려한 옷을 주신 이유는 제사장으로서의 직무를 언제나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아론의 옷은 언제나 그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게 해주고 사람들로부터 주목을 받게 합니다. 이후 하나님은 제사장 위임식의 순서도 알려주십니다. 출애굽기 29장의 핵심 단어는 위임입니다. 하나님께서 제사장의 직분을 아론과 그의 후손들에게 위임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권한과 하나님의 능력을 제사장에게 맡긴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제사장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용서하기 위한 제사를 집례하도록 하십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은 택한 백성들을 용서해 주십니다. 사람들은 각자 직업과 하는 일에 맞게 다른 옷을 입고 살아갑니다. 누구는 정장을 입고요. 누구는 유니폼을 입고요. 누구는 활동하기 편한 옷을 입습니다. 그리고 그 옷차림은 자신에게 맡겨진 책임과 또한 그 역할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제사장에게 화려한 옷을 입히시고 제사를 집례할 자격을 주신 것은 큰 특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는 막중한 책임과 무게가 따라오는 일입니다. 오늘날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이런 특권과 책임과 사명이 함께 주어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증인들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먼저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거하는 특권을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 그 사랑을 나 혼자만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가운데 이웃들에게, 친구에게, 자녀들에게 흘려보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옷차림으로 살아갑니까? 큰 특권에는 큰 책임이 따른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주신 특권을 누리고 드릴 책임은 기쁨으로 감당하는 그런 오늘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주님, 제사장의 화려한 옷은 특권과 책임을 동시에 나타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의 옷을 기억하면서 특권을 누리고 책임은 성실하게 감당하는 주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